자, 일 쿼터 시작합니다.
네.
자, 해태 대 매드볼. 사실 해태는 뭐 굴제 강팀이에요.
네. 네.
강팀인데 뭐 오늘도 역시 멤버는 일곱 명.
그러니까 멤버가 조금 뭐라 그러지? 팀이 조금 하향세로 좀 처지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
네. 열두 명 다 채운 건 진짜 본지 오래된 것 같아요.
네.
정말 오래된 것 같고.
원래 진짜 막 화이팅 넘치고 아시잖아요.
예.
예. 지금 어떻게 보면 또 스, 진짜 극 스몰 라인업 아닙니까?
그렇죠.
원빅에 뭐 진짜 일, 이 번 네 명 넣었어요.
예.
삼 번도 없어요.
맞습니다. 저 골밑을 누가 서는 건가요, 그러면?
오, 쓰리투 쓰고요. 어차피 어차피 백승호 키가 팔십칠이어가지고 있어도 볼 수는 있거든요.
예. 예. 예, 안중원, 백성호가 뒤를 보내요.
네.
유기훈이 먼저 쉬고요. 자, 김대승.
안중원이 많이 늘었어요, 농구가.
아, 네.
예, 농구 진심으로 많이 하거든요.
네, 잘합니다.
예. 그래서 매드볼이 어떻게 이겨낼지. 야, 김상진!
야하.
김상진! 야, 김상진! 좋아요.
자, 매드, 매드볼 출발 좋습니다.
예. 그리고 해태는 계속 밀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네.
맞아요. 빠른 농구로.
열렸는데, 어우. 자, 어쨌든 해태는 자랑하는 앞선 라인업.
네.
강한, 한승환, 백승호.
네. 전라, 전라도 광주 라인업이죠. 어떻게 보면.
아, 그렇군요.
네.
네.
두 명이 조대 선출이고, 하나는 이제, 예, 전라도 광주 출신.
네. 아, 그렇군요.
네, 군인입니다, 지금.
예.
네. 잘했어요. 그냥 엘, 그, 비선출로 엘리트기를 쭉 잘 밟아온.
예.
예. 광주에서도 잘하다가.
원래 해태 팀이 이제 광주 해태 팀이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오늘따라 좀 전라도가 많이 보여요. 셋업도 그렇고, 예, 팬텀도 그렇고.
네, 그렇네요.
자, 이 대 이입니다. 자, 압박을 넣습니다. 일단. 야, 여기서 잡으면 안 되는데, 아무리 그래도.
예. 자, 이종화 선수가 오늘 칠십칠 번. 예.
예, 이종화 영 게임 때 진짜 잘했거든요?
오늘은 좀, 네, 오늘 보여줄지.
네. 어, 스텝 백으로 들어갈 뻔했어요. 갑니다. 밀어야 돼요.
갑니다.
이성재. 옛날에 세븐몽키즈에서 뛰었던 이성재 같은데.
그렇군요.
예. 괜찮아요. 예, 모르겠어요. 지금 기량 어떨지 모르는데, 나이 대비해 괜찮았어요.
예. 아, 그렇군요.
지금 이제 삼십 대 초반 됐을 텐데, 정확히 모르겠네요, 나이를.
자, 백승호, 이성재. 오, 풀업이네요?
이성재. 어, 좀 바뀌었네요. 이런 것도. 자, 포스트 치나요?
강한. 어우.
자, 김대승 잘 지켰습니다.
네.
예.
자, 볼은 김대승에게.
아, 김대승이 받았고요. 활약이 좋았었는데 저번 게임 때 김대승. 자, 리바운드 잘했어요.
자, 이종화.
이종화.
지금 두 팀 다 진지합니다.
예.
어우, 지금은 솔직히 패스하신 이종화가 있나요?
아니요, 김민석 선수인 걸로 봤거든요, 저는.
김민석 선수가 있나요?
네.
네, 야, 상일이 화이팅 하트네요. 야, 저 옷은 안 버리나요?
예.
돈도 잘 버는데? 좀 오래째 입고 다니는 것 같은데.
아니, 석상일 선수는 여자친구가 있나요, 근데?
<laughs> 예, 예, 그, 모르겠어. 전전 여자친구가 사줬나 안 버리네요. 자, 이성재, nothing이고요. 이종화 보여주나요? 잘 줬고요. 잘 밟았고요.
김상진, 아!
아, 김상진 이건 좀 아쉽네요. 야, 오, 코트 비전이 넓어요. 백승호 확실히.
네, 역시 백승호입니다.
역시 포인트 가드로서는 거의 선출에서 그 랭, 랭커를 다투기 때문에.
예. 맞습니다.
아, 백승호도 나왔습니다. 나올 사람 다 나왔어요. 해태가.
예.
주전급들은 다 나왔어요. 네.
어, 주전 선수 빠졌다고 볼 사람이 없죠. 왜냐면 박재인 이적을 했기 때문에.
네. 박재희 어디로 갔죠?
엠에스에이 갔습니다.
엠에스에이로 갔나요? 오, 특이하네요.
어우.
어우. 임동민. 죄송합니다. 빠른 교체를 하네요.
어, 핸딩이 됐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가드 내 쓰는 거는 솔직히 오, 개오바다.
아, 예.
예, 생각에
아무래도 유기현 선수, 안주원 선수는 예, 플레이 타임을 좀 많이 가져가 줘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거의 뭐 안 쉰다는 마인드로 해줘야 되지 않을까.
이성재랑 바꿀 것 같은데요.
네.
딱 보니까.
백승호.
네. 백승호 선수가 좀 살이 많이 빠졌어요. 야, 백도, 야!
어허, 아!
야, 뱉어버렸어요.
아, 아, 한승환! 이런 실수를.
야, 김상진 잘 붙였어요.
경기 초반, 예.
자, 다이어트 육아왕 백승호라고 하네요. 자, 김종현이라서 좀 살 좀 빼지. 자,
<laughs> 어, 김상진.
야, 김상진! 이런 게 오히려 더 어려울 수 있거든요. <laughs>
어,
오,
교체요, 교체. 자, 경기 초반 한승환 선수 약간의 턴오버가 좀 나오고 있는데,
네. 네. 아, 근데 이제 백승호, 한승환 중에 한 명 빼기 힘들 거예요. 지금 라인업이 단촐해서.
예, 맞습니다.
저는 안중원한테 좀 넣고 좀 부신 다음에 나오는 볼을 하는 게 어떨, 어떨까?
네, 맞습니다. 킥아웃 되는 볼.
안중원이 지금 이길 수 있거든요.
예.
김대성, 윗선에서.
그렇죠. 예.
되게 터프하게 하는 선수여서 핸들링도 좋으면서.
예. 예. 어,
오, 이야, 아름답네요.
좋았네요. 예.
육 대 사.
이런, 못 찍었군요.
네, 원래 꼭 멋있, 멋있는 거는 많이 놓치기 마련입니다.
예.
자, 갑니다.
김상진.
오.
야, 갑니다, 갑니다.
한승환, 한승환.
한승환. 잘 받고요, 안중원. 잘 뺐고요, 강한.
열렸는데 강한, 야, 어김 없네요.
이야. 야, 해태는 해태입니다.
네.
확실히 색깔이 나오고 있어요.
예. 자, 다시 매드볼. 김상진.
이겨내나요, 김상진? 야, 김상진 컨디션이 오늘 좋아요.
어허. 네.
잘해주고 있습니다. 진짜 어려운 골밑을.
김상진 거의 육 득점째죠, 지금.
네, 그런 것 같아요. 팔 칠이고요.
자, 백승호가 조립을 하는데, 예, 아, 강한의 일 대일을 조립을 했군요.
네. 강한이 일 대일 잘하는 편이어서 잘 뺐고요. 오, 위험했어요.
아이쿠, 예.
안중원. 야, 안중원 요즘 농구에 좀 진심이기 때문에 네, 많이 늘었더라고요, 진짜.
좋아요. 네, 또 안중환이 또 슛 좋아요. 예. 자, 매드볼 갑니다. 재역전하는 해태. 김민석.
자, 김민석 잘 봤고요. 그래도 김대승.
김대승. 어우.
어, 팔수 있었는데 안 불렸고요, 일단. 오! 자, 김대승 이겨내나요? 이겨내나요?
어허.
아, 이게 파울이면 아까 앞에 게 또 불렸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예. 어쨌든 매드볼이 장신 세 명을 가용하면서, 예, 임동민, 김상진, 게다가 김대승까지.
네. 밑에서는 좀 앞서고 있어요. 아무래도 높이를 올려서.
네.
자,
김대승 일구 들어갔고요.
네, 김대승이 그 원래 백판을 봤었는데 다시 클린을 보네요. 그쵸? 잘 모르나요? 네. 그쵸? 저번에 백판 보고 잘 잘 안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laughs> 네. 네. 취업 안 하고 농구만 하는 안중원. 네. 대학교 좋은 대학교 나왔어요. 서강대입니다.
그렇죠.
네.
예.
서강대면 그래도 나름 예, 자기 팀보다 랭킹이 더 높죠.
탑 파이브죠. 예.
공부로.
그렇죠.
예.
예. 자, 해태는 좀 뭐,
안중원 그래 공부 잘하게는 안 생겼는데.
아, 네.
예.
또 공부와 외모 또 다른 거니까요.
예. 아, 많이 다르네요.
사실 안중원 선수가 뭔가 명함을 내밀기는 어려운 게 상대는 의사예요.
자, 이종화, 야. 이종환은 대회를 나인스트리트에서 해야 될까요? 근데 밑에서 잘해주네요. 백승호 이거 막아야 되는데요. 야, 이거 놔두면 안 되죠. 백승호가 돌파에 강점 있는 선수가 아니라, 에, 네, 슛으로 spacing을 만드는 류의 가드거든요.
그렇죠. 슛과 패싱이죠. 예. 네.
에스패스를 즐겨하는 가드가 아니라 이제 넓게, 판때기를 넓게 보는 가드고요.
그렇죠.
잘 봐봐, 김대승. 라인 잡혔어요. 잘 들어갔어. 가야죠.
어, 임동민! 이야.
야, 임동민 더 자신있게 붙여야죠.
자, 해태는 지금 라인업이 최선의 라인업인데
네, 맞아요. 강한 비었어요, 드라이빙.
열렸나요?
이야, 잘합니다. 제가, 제가 강한 선수 오랜만에 보는데 역시 명불허전입니다.
예.
잘 잘랐죠? 뭐, 파울이라면.
네.
네. 자, 오, 자, 아유.
자, 마지막 쏠 수 있나요? 자, 들어갔으면 인정이었겠지만 들어가지 않음으로 스코어 십사 대 십이, 해태가 이 점 리드한 가운데 일 쿼터 종료합니다.